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의 좋은 수주 소식이 있습니다. 삼성중공업과 현대중공업, 즉 한국조선해양에서 선종이 똑같습니다. 에탄 운반선 두 척을 수주했다는 소식을 우선 삼성중공업의 수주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주처는 아시아 지역 선사로 알려졌습니다. 수주 선형은 초대형 에탄 운반선으로 수주를 했고, 수주 척수는 두 척입니다. 수주 금액은 두 척에 약 2억 2천만 달러, 약 한화로는 2,620억 원에 해당하는 초대형 에탄 운반선이라고 합니다. 선박 제원은 약 98,000 큐빅미터급으로서 선박의 전장은 230m, 선폭은 36.6m, 선체 높이가 22.8m의 에탄 운반선 선박이 되겠습니다. 선박 인도일은 2022년 6월 말까지 두 척을 인도하면 될 것이고, 선박의 건조 조건은 삼성중공업 거제 야드에서 건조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2014년 세계 최초로 VLEC라고 하죠. 에탄 운반선입니다. Very Large Ethane Carrier입니다. 초대형 에탄 운반선 6척을 수주한 바도 있습니다. 또한 삼성중공업은 근본 두 척의 에탄 운반선을 수주를 하면 현재까지 전 세계에서 발주된 18척의 VLEC 중 11척, 약 60% 이상을 싹쓸이한 조선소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2020년 삼성중공업의 수주 현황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셔틀 탱커 3척을 수주를 했고, LNG 연료 추진 초대형 원유 운반선 VLCC 2척을 수주를 해서 총 7척의 선박을 수주를 하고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아직까지는 삼성중공업에서 공식적으로 LNG 운반선을 수주한 실적은 아직 기록되지 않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LNG 운반선도 수주를 해서 당초 연초에 계획했던 수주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무리 없이 진행되기를 바람하지 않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